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온입니다. 베이비도지에 몇 가지 큰 내용이 올라왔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베이비도지 알더블유에이 관련 소식입니다. 베이비도지 프로퍼티라는 이름의 프로젝트인데 무려 부동산 분야의 알더블유에이 프로젝트입니다. 내용을 보면은 암호화폐를 이용해서 부동산을 구매할 수 있게 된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진에 보이는 베도지 프로퍼티는 아직 개발 중인 사진으로 베이비도지가 정말로 부동산 분야에 진출하려는 게 보입니다. 여기서 알더블유아이가 왜 중요한지 말씀드려보자면 올해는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되면서 기관 자금이 crypto 시장에 대거 유입된 해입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와 함께 기관들이 관심과 자금이 쏠린 곳이 디파이 분야와 알더블유에이 분야이기 때문입니다. 즉 crypto 업계의 많은 유동성과 자금이 몰리고 있는 알더블유에이 분야에 베도지가 도전 중이고 그중 부동산이라는 분야에 자신들의 상품을 선보이기 위해서 개발 중입니다. 베도지가 처음에 알더블유에이 분야에 진출한다는 소식을 접했을 때 그저 어그로에 불과한 트윗인 줄 알았는데 진짜로 개발 중인 모습을 보이면서 확실히 알더블유에이 분야에 진출하려는 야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로 된다면 베이비도지는 밈코인 치고는 엄청난 도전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홀더들은 크게 환호했는데 프로젝트를 응원하는 코멘트가 줄줄이 이어졌습니다. 다음은 베도지 스왑의 인터페이스를 고친다는 소식입니다. 이미 베도지 로드맵 영상에서 한번 다뤘던 내용이지만 꽤나 빠르게 적용시키려는 모습입니다. 진행 중인 사진을 보면 swap 대시보드와 엔에프티, 퍼피펀까지 베도지 스왑에서 한 번에 이용이 가능해질 것 같습니다. 지금의 베도지 스왑은 딱히 이용할 만한 이유를 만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파밍 풀을 이용하기엔 에이피알이 너무 낮고 swap을 하자니 베도지 사용처가 적고 엔에프티는 다른 플랫폼이 있고 그리고 베도지 게임 이거는 아무도 안 하죠. 아무튼 사용도가 낮은 베도지 swap 사이트에 유저를 유입시키고 유입된 유저가 베도지 생태계에서 다양한 활동을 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퍼피펀 소식입니다. 베도지 밈 플랫폼인 퍼피펀이 이번 주 내로 출시된다고 합니다. 퍼피펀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베도지가 큰 신경 써서 만든 프로젝트인데 이게 올해 이 분기 말쯤에 나왔던 개발 내용이었습니다. 올해가 가기 전에 출시될 줄은 몰랐지만 오랜 기간 큰 신경 써서 만든 프로젝트인 만큼 완성도가 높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퍼피펀이 왜 중요한지 이제 대부분 아실 테지만 소각 부분과 연결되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베도지 퍼피펀의 활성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베도지 소각 부분에 있어서 긍정적으로 작용하겠습니다. 지금은 베도지 브리지 수수료만 소각에 사용되고 있지만 퍼피펀 수수료까지 소각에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양의 소각은 베도지 가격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겠습니다. 어제 알트코인에서 큰 조정세가 나오면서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중 베도지는 하락세가 이어지는 와중 홀로 상승하면서 베도지의 수요를 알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베도지는 all-time high를 눈앞에 두고 있는데 대부분의 유저가 수익 중인 만큼 신고점을 갱신한다면 매도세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수익화를 예정하셨던 분들이시라면 지금부터 조금씩 매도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눌러보시면 저희 리온거래소 수수료 할인 링크 있습니다. 신규 가입 시 적용된 혜택이니까요. 꼭 혜택 받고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더 좋은 내용으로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